근데 저만 이렇게 좋아하는 줄 알았더니 의외로 많더라고요. 이렇게 비행, 네, 좋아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.
좋아하시는 분들이. 아, 그런 분들이 어디 해소할 데가 없잖아, 이거는.
네.
컴퓨터 뭐 진짜 오락 게임일 뿐이고.
그러니까 저는 이제 결혼한 지 한 삼 년 됐는데 와이프가 한번 바심 이제 뭐 장거리 한 비행하면 미국 가면 한 열네 시간 막 이렇게 걸리잖아요.
방에서 안 나와요?
One thousand.
너무 먼, 먼 거리를 잡으시는데 가까운 괌이나 이렇게 미국이다 하더라도
평소에는 이제 뭐 국내선 뭐 뭐 많이 가야 뭐 일본 가다가 이제 주말에 한번 밤에 그런 식으로.
뭐 그러면 무슨 비행기 타고 다녀요 그러면?
그때는 이제 뭐 칠칠칠이나 뭐 칠사팔 피엠지 있으니까. 그래서 에어버스가 피쓰리디에 제대로 되는 상용기가 있으면 훨씬 더 이렇게 조작하는 거나 만지는 게 쉬울 텐데 잘 없.
음. 좀 없죠 피쓰리.
예. 애플 엑스플레인 같은 경우에는 상용기가 좋은 게 있는데
아,
에어버스 쪽은 없어가지고.
Five hundred.
오, 잘, 잘 내려가신대요.
Four hundred.
기장님은 계속 거기 에어서울에서 계셨던 건가요?
아니, 에어서 생긴 대한항공에서.
Three hundred. One hundred. Fifty. Forty. Thirty. Twenty. Retard. Five.
그래서 측풍 불 때는 차라리 reverse를 안 쓰고 reverse idle만 살짝 하는 게 컨트롤하기는 더 좋아요.
음,
왜냐면 지금 이거 측풍은 뭐 약하게 부는데 측풍이 세게 불면 불수록 reverse를 안 쓰는 게 나아요.
아.
왜냐, 리, reverse를 쓰면.